일월 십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고 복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신 후에 성령께서 예수님을 이끌어 광야로 나가게 하셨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마귀는 오랫동안 금식하여 주리신 예수님께 세 가지 시험을 걸어왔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기에 연약한 육신을 가지셨지만 이 모든 시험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처럼 승리하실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비결 중에 하나는 생각 속에 은밀하게 들려주는 마귀의 속삭임에 대항해 당신의 생각을 지키신 것입니다. 마귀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눈에 띄는 무섭고 두려운 존재로 나타나기보다는 내면적이고 지극히 개인적인 방법으로 접근합니다.
조용한 목소리로 은밀하게 속삭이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귀의 이러한 속삭임을 들으셨습니다. 마귀는 예수님께 세상이 다 알아주는 신비하고 놀라운 방법으로 세상을 구원해 보라고 속삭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위에 군림해서 왕노릇하라는 좀 더 쉽고 편한 길을 제시했습니다. 이러한 은밀한 속삭임이 들리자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의 뜻에 당신의 생각을 굴복시킴으로 마귀의 시험에 맞서 승리하셨습니다. 성경은 계속 우리의 생각을 흘러가는 대로 두지 말고 적극적으로 생각을 선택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우리에게 잘 되고 경건하며 옳고 순결한 것들로 우리의 생각을 채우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마땅히 생각해야 하는 것들로 우리 마음을 지킨다면 우리는 예수님처럼 유혹에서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생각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귀에게 대응하시기 위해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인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 동안 받았던 말씀들을 사용하셔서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시험이 왔을 때 육신이 연약하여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셨고 말씀의 원리를 좇아 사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인용하는 말씀 앞에서 마귀는 물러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마귀는 누구나 관심을 가질 만한 유혹거리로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보다 세상에서 안락하고 편하게 살라고 유혹합니다. 우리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마귀의 이러한 유혹에 넘어져 죄악으로 미끄러지는 것을 봅니다. 세상의 쾌락에 빠져 신앙을 버리는 일에 누구도 예외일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 헤매는 마귀의 시험을 이기는 길은 오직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오직 말씀대로 살겠다는 굳은 결심과 실천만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만큼 개인적으로 승리할 뿐 아니라 시험에 빠져 있는 연약한 자들을 돌보는 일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마귀와 거짓을 이기는 능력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마귀는 지금도 기회만 되면 하나님의 자녀들을 시험에 빠뜨리려고 합니다. 이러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생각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단단히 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작은 일에서 마귀의 속삭임을 따라 타협하고 죄를 짓는다면 마귀는 우리가 부패하도록 더욱 몰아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생각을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생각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시는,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걸음걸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시며 승리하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